네, 오늘은 타샤의 병영체험 신병 교육대 입소해서 신체검사 받고 옷 같은 거 받고 자대 배치 가지도 않았어. 일단 훈련소까지 가가지고 몇 번 훈련병 번호 받기 전까지만 딱 갔어요. 훈련소 생활부터 하고 봅시다.
안 가지고 왔네.
자자자자.
자, 훈련소에 갔어.
음, 네.
훈련소에서 제일 처음 가면 뭐 하냐고.
분교대에서 걸어서 훈련소에 가면 방을 배정받나?
짐부터 풀어요. 다음 관물대를 배치를 받고 그 관물대 번호가 자기 훈련병 번호가 돼요.
음.
삼십칠 번 훈련병 오 번 해보세요.
이렇게 해야 돼요? 삼십칠 번 훈련병 오고은.
목소리 이렇게 하면 몽둥이로 맞아.
아이게게게게.
몽둥이로. 오, 고, 은 딱딱딱 끝나세요.
은. 응.
그렇게 해가지고 번호를 배정받아요.
응.
번호를 배정받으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보급품을 무지 많이 나눠줘요. 나눠줄 때가 됐었을 때 누가 나눠줄까요?
조교가
조교가 거기 있는 병력을 다 나눠준다고?
도우미? <laughs> 아니, 뭔가 도와줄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도움이 도와준 사람이 누구냐면 분대장 훈련병. 분대장 훈련병한테 시켜요.
응. 응. 나머지 애들은 뭐 하고 있어요? 가만히 앉아서 받아요?
어리버리 까고 있어요. 에...
에.
근데 나눠주는 물건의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탄입대 두 개, 총기 수입하는 도구들, 탄띠, 엑스반도, 등에다 매는 군장, 더블백 엄청 많이 나눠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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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이 물건을 다 어떻게 할까요?
자기 관물대에 넣었지?
그렇지!
어, 어, 어.
훌륭해. 자기 관물대에다 다 넣어야 돼. 자기 관물대에다 물건을 넣는 방법이 있겠죠.
그게 있어요?
네, 그걸 배웁니다. 잘 봐. 한 번만 보여준다.
네. 네.
자, 잘 봐. 잘 봐. 정신 차려.
잘 봐. 어.
네모 안에다가 좌측에다가 자신의 주기가 보이게, 여기 이름 써 있는 거 이거.
예. 어. 아, 이게 뭐죠? 아, 아, 여기, 어.
어, 주기가 보이게 벽돌처럼 네모나게 이런 크기로 옷을 접어서 왼쪽에 쌓는 거야.
응. 응. 응.
활동복 먼저, 그 다음에 전투복, 야상 위에다가 이제 전투복을 놓는 거예요.
응.
그리고 여기 안에다가는 보기 싫은 물건 넣고 세면백 넣고 윗부분은 이제 수건으로 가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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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리고 전투모는 위에다 놔. 탄띠는 전투모에 둘러.
어.
엑스반도는 그 위에 걸쳐.
어.
탄입대는 그 앞에 놔.
어. 어.
공상상 그 뒤에 걸쳐.
응.
수통은 뒤쪽에 놓는 거야.
응.
자, 오케이, 다 외웠지?
네.
자, 해봐.
섞어주세요.
정당관물대로 들어가!
그냥 그렇게 한 번 알려주고 끝나요?
네, 한번 알려줍니다. 한번. 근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무슨, 뭐요?
지금 여기 사람들 다 알아들었을걸?
응.
신기한 건 제대하고 보면은 너무 쉬워.
네. <laughs>
다시 한번 기억나는 것만 얘기해보세요.
어, 옷 놓고.
옷?
옷, 옷이지, 옷 입으니까. 그거 아니, 저, 전투복도 옷의 기능을 하지 않습니까?
전투복이지! 군인이 무슨 옷이야! 그러면 대대장님도 아저씨인데 가서 아저씨라고 그래라?
응. <laughs> 네. 네.
관심사병이라고 해서 노란색 딱지가 있어요.
네.
그거 여기 달아줘.
그거는 병아리, 병아리. 세계 최고의 관심병사 기대합니다. 음.
어, 아, 진도 나가야지. 들어와서 아직 총도 못 봤어.
주기가 보이게 활동복, 그 다음에 전투복 각 잡아서 딱딱딱. 그 다음에 모자를 위에 빡, 응.
아, 좋아 좋아.
탄띠를 둘러 딱.
그 다음에 나머지 공병석.
공병사 위에 이렇게 세워놔. 쪽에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수통!
수통? 수통 어딨더라? 수통은 머리맡에.
<laughs> 한 번만 알려줄게요.
<laughs> 네.
수통은 뒤.
뒤에 어.
이, 이렇게 바가지가 있잖아. 그럼 여기가 수통, 여기가 공병석.
네. 오.
아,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 자, 이제 훈련소에 들어와서 아직 입소식도 안 했고 신고도 안 했지만 물건을 이제 정리하는 거예요.
음. 음. 어때요? 훈련소 에이스의 자질이 보입니까? 세계 최고의 관심병사 기대합니다.
이게 시간대로 따지자면 훈련소에 들어온 지 넌 이제 두 시간 정도가 되는 거야.
응.
<laughs> 이제 드디어 당신은 군생활을 시작합니다.
<laughs>
너는 최소한 훈련병의 지식을 갖고 있는 거야.
그냥 어.
보여줘, 사람들한테. 관등성명 대박.
일 번 훈련병 오고은.
끊어서 말하라고. 끊어서.
일 번 훈련병 오 고 은.
그렇게 느리게 말하면 수백 수천 번 돼야 되는데 언제 다 될 거야. 빨리 하라고.
네.
이름은 끊어서 해, 끊어서.
오고은. 네.
야, 관물대 들어가.
<laughs> 아, 여러분 다 웃기려고 한 거였고.
너는 삼십오 번으로 하자.
네, 삼십오 번 훈련병 오 고 은.
관등성명 이렇게 되면 됩니다.
네. 오 고 은.
응? 대대장 무기마루님?
음.
이건, 이건 실패로 하겠습니다.
와! 아, 왜요?
못 외워요, 너.
아, 이렇게 짧은 걸 하루를 줘요?
자, 외워봅시다.
음. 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조국 통일의 역군이 된다. 우리는 실전과 같은 훈련으로 지상전의 승리자가 된다. 우리는 법규를 준수하고 상관의 명령에 복종한다. 우리는 영의와 신의를 지키며 전우애로 굳게 단결한다.
자, 됐어. 이거 끄고 한번 해봐.
육군 복무신조 시작! <laughs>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어, 충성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화이팅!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사장님이 이걸 못 하잖아요.
응. 응. 응.
같은 조들도 이제 피해가 입어요.
어, 왜요?
같이 하거든.
<gasps> 네.
어쨌든 타샤님은 여기 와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를 외워야 되는데 처음에 훈련소에 온 애들한테 모든 걸 다 완벽하게 해라라고는 안 해요.
응. 얍. 응. 응.
하지만 뭐 제일 골치 아픈 게 뭐냐? 애국가입니다.
어, 애국가 왜요?
애국가를 군대에서는 사 절까지 불러요. 그리고 도수체조라는 게 있어요.
응.
그 동작을 다 외워야 돼요.
국민체조 같은 것처럼 이제 동작이 있어서 그걸 따라하는 거예요.
그쵸?
응.
아침에 자대 가가지고 할 때 이걸 절도 있게 안 하잖아요. 그럼 개갈굼 당해요, 진짜.
응. 대충 어떤 느낌이에요?
그냥 뭐 이런 거예요. 여기 팔 뻗고 이렇게 한 다음에 뭐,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런 거예요.
응. <laughs> 무슨, 아, 이게 나와 있네?
아니, 흔한 거예요.
오, 우와.
국군전체조 다리운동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일곱, 여덟.
그래요?
이거를
다섯, 여섯,
어, 어,
들어간 날부터 나오는 날까지 매일
일곱, 다리 운동
네.
아침마다 해요.
하나.
자, 마지막 한 번만 하고 넘어갑시다.
오, 네. 삼십오 명 훈련병 오, 고, 은!
오, 훌륭해, 훌륭해. 훈련병보다 잘한다.
차렷하고 열중쉬어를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원래 앞을. 아니, 앞을. 열중쉬어.